안녕하세요 여러분, 3분픽입니다. 야, 오늘은 진짜 봄이다 하는 하늘 맑은 날에 포천시청 근처 포천천 주변에서 열리는 신읍 5일장에 다녀왔습니다. 포천에 있는 5일장 중 하나인 포천 신읍 5일장, 5일과 10일에 만날 수 있는데요. 주변을 돌아다니기만 해도 기운이 절로 나는 시골 장터의 바글바글함 함께 느끼러 가보실까요? 야, 대나무로 만든 생활 소품들부터 시작해서 각종 공구들도 팔고 있고요. 야, 여기가 노량진 수산시장이네. 제철 싱싱한 해산물들도 모여 있습니다. 통통하게 맛있게 살들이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정말 와보고 싶었던 곳 신읍 5일장에서 유명하다는 바로바로 등갈비를 먹으러 왔어요. 미리 초벌구이가 된 등갈비를 바로 숯불에 지긋하게 구워주고 이렇게 손으로 하나씩 잡고 뜯는 맛이 일품이에요. 고기도 실하고 약간 캠핑하는 느낌도 들어서 이것 때문이라도 시장에 다시 찾아올 것 같았습니다. 입가심용으로 잔치국수 호로록! 오늘 가족 식사는 포천사랑 상품권으로 flex! 외국인들과 젊은 사람들이 꽤 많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국산, 포천산 핵곡물들도 뭐가 있나 봐주고, 시장에 오면 가장 좋은 게 제철에 나오는 식재료들의 기운을 얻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봄의 기운을 한껏 얻어가고 철마다 한 번씩은 꼭 장터에 와봐야겠다 싶었습니다. 굳이 살 거 없어도 돌아다니다 보면 아이템 하나씩 건지고 이런 게 시장을 찾는 묘미잖아요. 그리고 신읍 5일장은 포천 시내와도 가깝고 포천천 바로 옆에 있어서 장 보고 밥 먹고 산책하고 주변 카페에 가서 커피도 한잔하며 가벼운 나들이를 하기에도 딱 좋은 곳입니다. 저도 거하게 쪽갈비를 먹고 나서 시장 건너편에서 조용하게 산책을 하고 나니 소화도 잘 되고 바로 다시 가서 갈비를 1인분 더 시킬 뻔했다니까요. 날씨가 좋을 때 기분 전환 겸 계절도 즐길 겸 와보기 좋은 장소입니다. 포천동은 시청이 있는 중심지이기도 하고 주변에 공공기관 대부분이 들어서 있는 곳이기도 해요. 시청부터 소방서, 경찰서, 보건소, 법원 등등등이 있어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여러분도 포천동 인근 군내면 근처에 올 일이 있으시다면 5일, 10일 날짜에 맞춰서 시장에 와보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3분픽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다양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